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G.SKILL TRIDENT Z RGB 32G DDR4 메모리로 PC 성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는 뛰어난 성능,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G.SKILL DDR4 32G 메모리로 PC 성능을 극대화하세요. 강력한 성능과 화려한 RGB 조명이 당신의 시스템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비티즈 삼성 칩 램으로 PC 성능을 업그레이드하세요. 16GB 용량으로 더욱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삼성 DDR4 32G로 PC 성능을 시원하게 업그레이드하세요. 넉넉한 용량으로 더욱 빠르고 쾌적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정품 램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기회. 에센코어 KLEVV DDR4 16G 메모리를 반값에 득템하세요. 하이닉스 칩으로 뛰어난 성능을 보장합니다.